네, 안녕하세요. 같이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4장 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회막을 옮길 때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 회막을 정리하고 이동하고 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어떠한 규칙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의 각 가문들이 회막에서 어떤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좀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은 이 성막을 봉사하는, 회막을 섬기는 일에 레위 지파의 30세부터 50세까지의 모든 사람들을 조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고핫 자손, 게르손 자손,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이 맡은 임무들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먼저 고핫 자손들은 회막 안에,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예배와 제사를 드릴 때 사용했던 그러한 기구들을 이동시키고 담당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매우 자세하게 그 내용들을 1절부터 기록해 놓으셨는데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의 도구들, 하나님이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신 이때 당시 성물이죠. 성물로 구별되어진 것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이 제사장들이 먼저는 성막 안으로 들어가서 고핫 자손이 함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고핫 자손이라도 이들이 들어가서 먼저 포장을 다 해놓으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손으로 직접 만지지 않도록 다 채를 꿰어 놓으면 그것을 나르는 역할이 고핫 자손의 역할이었어요. 하나님은 절차와 순서를 지켜야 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일 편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그냥 한 번에 다 모아놓고 그냥 덮어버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각각이 다 달라요. 대접들, 늘 쓰는 대접들, 그릇들, 잔들, 그리고 어떤 빵, 이런 것들 따로. 그리고 등잔대와 등잔대에 사용하는 불집게와 불똥 접시 이런 것도 따로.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전부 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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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를 다 다르게 해서 포장하게 하세요. 각각의 것들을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진행하면서 그 19절 말씀에 보면 가장 거룩한 물건에 가까이 갈 때에 그들이 죽지 않고 살게 하려면 고핫 자손이 가장 그 거룩한 물건에 들어갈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함께 들어가서 그들 각자에게 할 일과 그들이 옮길 짐을 하나하나 정해 주어야만 한다. 20절. 그래서 그들이 함부로 성소 안으로 들어갔다가 순간적으로나마 거룩한 물건을 보게 되어 죽는 일이 없게 하여야 한다. 포장이 다 되어 있어요. 아론과 그의 아들 제사장들이 포장을 다 해놓으면 고핫 자손들이 함께 들어가는데 성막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고핫 자손 당신은 이것, 이것, 이것을 옮기세요라고 말해주는 것만 옮겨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또 질서를 세우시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을 통해서 고핫 자손들이 어떤 일을 섬겨야 될지를 알려주시고 고핫 자손들이 아론과 제사장들의 감독을 받음으로 인해 실수로 인해 죽지 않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게르손 자손은 성막 외부에 있는 것들을 이동하고 나르는 사람들이 게르손 자손의 역할입니다. 성막에 치는 여러 가지 천과 덮개들 이런 것들을 나르는데 중요한 건 이 게르손 자손도 제사장 아론의 아들인 이다말의 감독을 받아서 감독 받은 대로만 행동을 해야 됩니다. 므라리 자손도 또 나오는데 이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널판지와 그리고 기둥들, 각 기둥들, 여러 기둥들이 있는데 그 기둥들을 나르는 역할을 므라리 자손은 감당합니다. 그런데 이 므라리 자손도 이다말의 감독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옮기고 이동하는 데 있어서도 전부 체계와 질서를 다 세워놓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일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내가 마음이 급해요. 빨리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일을 이렇게 체계적이고 너무 세세하게 하십니까? 그냥 큰 보자기 펼쳐놓고 거기에 모든 거 다 때려놓고 그냥 덮어서 성막 이동시키면 되죠. 그냥 소도 많잖아요, 짐승들. 소로 만든 수레에 그냥 성막 다 얹혀놓고 그냥 끌고 가면 되죠, 편하게. 왜 사람들이 하나하나 다 그거 메고 가야 됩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들의 질서를 세워 놓으셨어요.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지 않도록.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그 질서를 배워야 돼요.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가볍게 대하지 않는 것. 그것은 이 물건 하나를 대하는 데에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가짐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모습 가운데 일이 빨리 진행됐으면 좋겠고 빨리 내가 원하는 답을 얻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들이 일어날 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세세하게 하나하나 질서와 규칙을 정해 놓으셨고 또 그 질서와 규칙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십 안에서 그 일들을 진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주님, 제가 제 역할 또 제가 해야 될 것들을 진실하게 잘 감당하고 혹시 제가 리더로 또 따르고 그의 감독을 받아야 되는 상황 가운데 제가 불만과 원망으로만 반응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질서가 어디 있는지를 인정하며 바라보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렇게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